올겨울 역대급 한파가 몰아치면서 한반도에 눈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눈사람도 만들고 썰매도 타고 영화 겨울왕국 같은데요. 아, 물론 부산은 빼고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부산 사람들은 애초에 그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왜? 부산에 눈이 안 오니까요. 진눈깨비라도 날리면 포털사이트 실검에 부산 눈, 부산 날씨가 도배될 정도로 부산에서 눈 구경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최근 5년 동안 부산에 눈이 온 날은 연평균 2.4일에 불과한데요. 같은 기간 서울에 눈이 온 날은 23.8일, 10배 가까이 차이 나죠. 물론 부산에도 가끔, 아주 가끔 눈이 오긴 하는데요. 대부분 쌓이지 않아서 눈오리는 못 만들어요. 같은 남부지방인 제주도와 전라도는 겨울마다 눈이 펑펑 오는데 왜 유독 부산만 눈이 안 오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소백산맥. 동고서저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은 한반도 지형 위에 남북으로는 백두대간이 우뚝 솟아있고 대각선으로 소백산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산의 입장에선 이 소백산맥이 눈을 막아주는 바리케이트입니다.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서해를 지나며 눈구름이 생기는데요. 이 눈구름은 충청도와 전라도에 눈을 뿌리다가 소백산맥을 넘지 못하고 컷당해버리는 거죠. 겨울왕국행 설국열차에 탑승할 수 있는 또 다른 황금 티켓이 있는데요. 바로 동풍입니다. 한겨울 연해주에서 불어오는 찬바람은 개마고원에 막혀 우회하게 됩니다. 이 바람이 동해안으로 불어오면서 강원 산간지방에 많은 눈을 뿌리지만 부산은 동해와 남해가 만나는 위치에 있어 이 동풍조차 닿질 못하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부산이 따뜻한 것도 한몫합니다. 겨울철 비구름이 한반도 내륙을 지날 때 추운 위쪽 지방에선 눈이 되어 내리지만 부산은 비만 쏟아지게 되는 거죠. 겨울이면 눈을 기대하는 부산. 낭만을 기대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눈 구경을 해본 적이 없으니 눈이 내리면 도시 전체가 카오스, 혼돈의 도가니가 돼버리는 거죠. 2019년 1월 31일 부산에 첫눈이 왔는데요. 진눈깨비가 흩날리다 오후에 기온이 내려가며 눈으로 변했습니다. 겨우 0.2cm밖에 쌓이지 않은 눈이었지만 언덕에 있는 고등학교는 길이 얼어 하교하는 데 무려 2시간이나 걸렸죠. 운전 좀 한다는 부산 시민들도 눈길에선 속수무책, 엉금엉금 초보 운전자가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산에 눈이 안 내리는 이유를 살펴봤는데요. 궁금증과 설움이 좀 풀리셨나요? 무릎이나 허리까지 쌓이는 눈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보드랍고 하얀 눈이 내려앉은 해운대의 낭만적인 겨울바다. 21세기에 한 번쯤은 볼 수 있겠죠?